태양계에서 가장 수수께끼 같은 행성을 찾는다면 바로 금성일 것입니다. 이 행성은 두꺼운 대기 속에 몸을 꽁꽁 숨기고 있는데요. 마치 파란자를 두른 여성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부를 들여다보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지만 각고의 노력 끝에 인류는 아름다운 샛별, 금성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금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금성은 어떻게 조사했을까? 20세기 초반의 SF 작가는 금성을 중생대의 지구 같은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정글이나 공룡, 따뜻한 바다가 있는 이미지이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 중생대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지적 생명체가 추가됩니다. 그것도 가능한 한 인류에 가까운 생명체로 말이죠. 금성으로 가는 영웅이 공주를 구출한다는 사명을 갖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는 이미 그 무렵부터 아주 회의적인 견해를 주장하고 있었는데요. 로모노소프는 이미 1761년에 금성의 대기가 지구 대기보다 더 두껍다고 생각했으며 이후 2세기에 걸친 연구를 통해 금성은 매우 고온이고 대기의 주성분이 이산화탄소라 호흡할 수 없는 환경이라는 것까지 밝혀냈습니다. 그러니 20세기 중반에는 더 이상 정글이나 공룡, 금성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이미 확실하게 증명된 셈이죠. 하지만 당시 초강대국이었던 소련과 미국은 금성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미 1950년대에서 60년대 초에는 소련이 베네라 계획을 승인하였고 1961년에는 우주 탐사기 베네라 1호를 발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베네라 1호는 안타깝게도 금성의 궤도에서 데이터를 수집한다는 목표를 전혀 달성하지 못했어요. 한편 미국도 금성의 탐사선 메리너 1호를 보낼 예정이었는데요. 하지만 소련 탐사선보다 더 슬픈 결과로 끝났습니다. 발사는 1962년 7월 22일 이루어졌지만 채 5분도 지나지 않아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도는 한 걸음 더 전진했어요. 같은 해 12월에 발사된 메리너 2호는 금성의 접근 비행에 성공하며 금성에서 데이터를 얻어낸 최초의 탐사기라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이런 시도를 통해 실제 금성이 엄청난 고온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문가의 상정을 완전히 웃도는 수치였습니다. 또한 금성의 자전 속도를 측정하는 데도 성공했는데요. 연구 결과 금성의 하루 밤낮이 지구의 243일에 해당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사진. 그 후 수년 동안 소련과 미국은 금성 표면 사진을 손에 얻기 위해 여러 대의 탐사기를 쏘아 올렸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좋지 못했고요. 정보가 너무 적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무수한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습니다. 소련의 베네라 4호는 금성의 혹독한 환경을 견디지 못해 표면에조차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양국의 뛰어난 연구자들은 지표면의 기압을 최고 10기압으로 예측했지만 이후 90기압이 넘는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이로 인해 탐사선은 고도 28km에서 달걀 껍데기처럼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1970년 베네라 7호가 처음으로 연착륙에 성공합니다. 그로부터 5년 후 더욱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나는데요. 인류가 처음으로 다른 행성의 지표면을 촬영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해당 사진은 1972년 6월 8일과 14일 금성에 착륙한 베네라 9호와 10호가 보내온 사진입니다. 그리고 수년 후인 1981년에는 베네라 13호와 14호가 무려 컬러로 된 파노라마 사진을 촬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곳엔 과연 뭐가 찍혀 있었을까요? 이곳에 발을 들이는 자, 일체의 희망을 버려라. 소련 탐사선이 보여준 모습은 그야말로 지옥도 그 자체였습니다. 음울하고 희뿌연 노란 하늘, 그 아래로는 불타고 있는 메마른 들판. 부서지고 달궈진 땅이 수백만 제곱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져 있습니다. 금성의 지표면 대부분은 응고된 현무암 용암으로 덮여 있었죠. 생명이 없는 어둑한 평지 곳곳으로 산맥이 솟아 있습니다. 몇몇은 지구의 산보다 높은 곳도 있었는데 이슈타르 육지에 있는 맥스웰 몬테스의 해발 고도는 11km나 된다고 하네요. 산맥의 꼭대기는 금성 자체의 온도에 비해 상당히 낮습니다. 이곳의 기온은 무려 섭씨 380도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금성의 평지가 엄청나게 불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두꺼운 대기는 태양광을 거의 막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둑합니다. 아마 지구의 흐린 낮보다 더 밝아지는 일은 절대로 없을 거예요. 금성이 완벽한 지옥도가 되기에 부족한 점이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금성의 놀라운 대기를 떠올려 보세요. 금성 대기의 주성분은 이산화탄소입니다. 이 대기는 매우 짙기 때문에 지표면에서는 초임계 유체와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즉, 대기 중을 이동하는 것은 걸쭉한 액체 속을 이동하는 것과 같으며 그것도 산성도가 매우 높고 녹은 납보다도 더 고온일 것입니다. 금성에도 비가 내리지만 실제로는 물이 아닌 황산비입니다. 하지만 그런 비가 오면 어쩌나 하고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지표면까지는 닿지 않기 때문인데요. 산성비는 하층 대기에서 증발하여 상층 대기로 상승하고요. 거기서 차가워지면 다시 비가 되어 쏟아집니다. 멀리서 촬영하자. 베네라 14호 이후 금성의 지표면에 착륙한 탐사선은 없습니다. 수지에 맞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당시의 기술로는 금성의 무거운 환경에서 2시간 이상 견딜 수 있는 금성 탐사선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 후로는 금성을 멀리서만 조사하게 되었죠. 마지막 남은 수단은 금성의 궤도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것뿐이었습니다. 1990년 8월에 금성 궤도에 안착하여 1994년 10월까지 4년 넘게 가동한 미국의 탐사기 마젤란은 우리에게 아주 흥미로운 정보를 전해주었습니다. 마젤란은 금성의 지표면을 모두 촬영한 후 지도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금성은 매우 두꺼운 구름층으로 덮여 있어 거의 빛을 비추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레이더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방법 덕분에 1992년까지 금성의 지표면을 모두 아우르는 지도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을 여러 가지 각도로 촬영해서 입체적인 사진을 얻기도 했어요. 금성에는 나눠진 두 대륙을 뚜렷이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고산 지역이지만 북극 부근에 있는 것이 이슈타르 대륙, 적도 지역에 있는 것이 아프로디테 대륙입니다. 지구로 말하면 이슈타르 대륙은 호주, 아프로디테 대륙은 아프리카 대륙과 비슷한 크기랍니다. 금성의 외곽이 모두 형성된 것은 비교적 최근인 약 5억 년 전의 일입니다. 아까도 언급했듯이 금성의 지표면은 사실상 응고된 용암이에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떤 대변동이 일어난 흔적일까요? 금성은 데본기, 실루리아기, 오르도비스기 등 지구의 생명이 탄생하기 시작하여 육지로 나올까 말까 할 무렵 거대한 소행성과 충돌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쩌면 금성과 충돌한 것은 세레스나 명왕성과 같은 크기의 소형 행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충돌로 인해 금성의 바깥 껍데기가 파괴되고 지표면은 작렬하는 마그마가 끓어오르는 바다로 덮인 것이죠. 전문가들 사이에선 또 다른 재미있는 설도 있습니다. 금성이 가끔가다 증기를 방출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에요. 사실 많은 행성들은 내부에 정기적으로 여분의 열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행성은 이 문제를 각각의 방법으로 해결하고 있으며 지구의 경우는 판이동을 이용해 열을 내보냅니다. 금성에는 암석권의 이동은 없지만 그 대신 꽤 많은 휴화산들이 있어요. 이런 화산이 여분의 열을 방출하는 일종의 밸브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행성의 내부가 과열되면 화산이 깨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뜨거운 용암이 흘러나와 지표면을 완전히 덮어버립니다.
여러분도 국물을 끓일 때 냄비가 끓어서 흘러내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냄비를 행성 크기로 바꾸면 정확히 이와 일치합니다. 그리고 화산은 다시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다음 타이밍이 올 때까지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히 금성에는 아직도 많은 수수께끼가 남아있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아주 약간이나마 금성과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세밀한 표면 지도나 색, 파노라마 등의 선명한 사진 등은 모두 불과 60년 전에는 꿈 같은 일이었어요. 그러니 언젠가 우리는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이 험난한 환경의 행성을 극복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 행동에 의미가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분명 멋진 의견 들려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